안녕하세요. 요리 초보에게 딱 맞는 영상 레시피 써니사이드 업입니다. 피디님, 피디님, 오늘 메뉴 뭔가요? 잔멸치 볶음밥. 잔멸치 볶음을 안 먹어본 적은 없으니까 먹어보긴 했잖아요. 근데 그걸 볶음밥으로 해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냥 반찬으로만 먹었지 이거를 볶음밥으로 해, 해 먹어요? 그냥 그거 볶은 다음에 밥에 넣고 볶... 오늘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겠네요. 뭐 요리 쪼랩 여러분들도 잘 따라오실 수 있겠죠? 저랑 한번 같이 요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아, 오늘도 레시피북에 있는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. 요 책이었죠, 피디님? 아, 근데 옥동자 형님이 너무 예쁘게 웃고 계셔갖고 <laughs> 아, 다음에는 이 책에 있는 것도 좀 해주세요. 가능? 뭐, 아, 해보면 너무 좋죠? 네. 네, 연락은 한번 해볼 수 있겠죠? <laughs> 네, 그럼 레시피북에 나와 있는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마늘 다섯 쪽, 쪽파 세 대, 식용유 두 큰술, 잔멸치 한 컵, 밥 두 컵, 그리고 버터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그리고 검은깨 적당량이라고 써있네요. 아, 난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. 적당량이 얼만큼이야 대체. 그러면 이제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마늘은 편으로 썰고 쪽파는 송송 썬다. 편으로 써는 게 있죠? 슬라이스. 슬라이스. 넥 슬라이스. 그래요. 그 편육의 편자겠죠, 이게? 편으로 써는 게. 좋아요. 얇게 한번 썰어볼게요. 칼이 굉장히 앙증맞죠? 그래도 위험하니까 항상 손 조심하면서 편으로 썰어줍니다. 캠핑 기분 내신다 생각하고. 네. 어, 나 그래도 프라모델도 되게 잘 만들고 하는데 요리할 때는 이게 손이 참 잘 안 되더라고요. 뭐가 안 돼요? 마늘 꼭지. 아, 역시 혼자 사시는 우리 피디님 디테일 하시구만요. 그럼 마늘 꼭지를 먼저 썰고 버려야겠네. 이거는 빨리 감기 해주시면 될
것 같아요. 제가 손이 좀 느리니까.
네, 다섯 개 다 썰었어요. 편으로 썰었는지 안 썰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부분 편으로 썰었어요. 이렇게 아까 거기다 다시 담아두는 게 좋겠죠? 근데 여러분들 한 번에 요리하실 때는 다 프라이팬에 때려 넣으세요. 자, 쪽파. 쪽파는 송송 썬대요. 아니, 적당량, 송송. 아니, 송송 써는 거 어떻게 써는 거예요? 제가 생각하는 송송은 뭘까요?
뭐 저는 무엇일까요?
자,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. 이 정도면 송송 아니겠습니까? 우리 요만큼만 넣을까요? 그러면 <laughs> 아, 미안하게 됐습니다. 진짜 저번 시간에 제가 요리 꽤 성공적으로 했잖아요. 이거 한번 믿어보세요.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거야. 저는 이렇게 큼직하게 먹는 거 좋아해요 라고 말하기에 좀 너무 크게 썰었다? 몰라. 일단 송송 썬, <laughs> 송송 썬 쪽파를 네, 옮겨 담았고요. 중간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둘러 잔멸치를 바삭하게 볶아 건져 한 김 식힌다. 한 김 식히는 거는 김 나는 거를 식힌다는 소리겠죠? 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중간불로 달군 팬을 만들어 볼게요. 오, 근데 가만히 있어, 친구야. 얘야. 아니, 이거 진동 때문에 혼자 움직이는 거야? <laughs> 어, 이, 이런 거 한번 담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런 거 한번 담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손이랑 펜이랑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 잠시만. 자, 중간불로 달군 팬에 식용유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큰술 가볼게요. 자, 여러분 집에 이런 거 없으시죠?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큰술을 여기다가 옮겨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식용유 하나요. 여기다가 이분의 일 큰술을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하니까 여기 반을 또 채워볼게요. 잔멸치를 바삭하게 볶아 건져 한 김 식히래요. 저희가 한 컵 담아볼게요. 손으로 하려니까. 멸치야 맛있겠지? 멸치야 맛있겠지? 아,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. 저 이렇게 혼자서 주, 주절거리는 경우가 좀 있다고. 멸치 한 컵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. 지금 슬슬 김이 올라오고 있는데, 자, 잔멸치를 바삭하게 볶아 버리겠습니다. 오메. 여러분 이거 기름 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여러분 집에 이런 거 없으면 그냥 숟가락 쓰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나무로 된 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볶아 보겠습니다. 멸치야 내 멸치야 녹지마 녹 녹, 녹아? 근데 이거 몇 분을 볶으라고 말이 안 나와 있어서 얼마나 볶아야 될까요?
바삭하게라고 했으니까
바삭하게. 알겠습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면 좀 답답할 수도 있겠다. 제가 요리를 막 시원시원하게 못하니까 살 빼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네요. 답답해가지고 아 이러면서 꺼버리고. 끄지 마세요. <laughs> 여러분 저와 함께 요리의 세계로 떠나보아요. 진짜 맛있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비웃지 마세요. 누구는 처음부터 잘했나? 참나. 어 근데 바삭해졌을 것 같아. 이거 손으로. 오, 바삭해요. 꺼버릴게요. 제가 이렇게 요리를 잘합니다. 맛보시고 놀라지 마세요. 진짜 맛있을 거니까. 한 김 식히는 동안에 세 번째 걸 읽어드릴게요. 같은 팬을 중간불로 달궈, 이미 달궈져 있죠? 중간불로 달궈 식용유 이분의 일 큰술을 두른 뒤에 편으로 썬 마늘을 볶는데요. 아까 여기에다가 멸치를 다시 담아볼게요. 그러면. 아니 근데 이, 이 프로그램을 찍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어머니들이 정말 우리 해서 먹이시느라. 다시 멸치를 이렇게 바삭한 멸치를, 네, 식용유 이분의 일 큰술을 한 번 더 두를 거예요. 부을게요. 원, 투, 쓰리. 네, 이거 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고요. 마늘을 볶아볼게요. 달궈졌겠죠? 오! 깜짝이야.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으래요.
노, 노르, 따단. 자, 이제 요리를 만들기 위한 뭐 기타 등등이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제 밥을 넣어서 고루 섞듯이 볶다가 송송 썬 쪽파 그리고 버터 한 큰술을 넣어서 볶는다. 네, 한번 볶아 볼게요. 중간 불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밥 두 컵이라 그랬잖아요. 아, 사실 여러분 근데 집에서 이렇게 컵 넣어 드실 건가요? 하지만 저희는 해보겠습니다. 왜냐면요, 저희 방송 컨셉이 그렇거든요. 자, 오, 근데 한 컵에 딱 햇반 반이 들어가. 그러니까 두 컵이면 이거 하나겠죠? 일 더하기 일은 뭐다? 네, 이예요, 이. 이제 밥 두 컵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? 밥을 볶아 버리겠습니다. 또 이 친구를 쓰겠습니다. 여러분, 그 거기 알죠? 되게 유명한 패밀리 레스토랑 중에 마늘 갖다가만 하는 그 마늘에 미친 거기 아시죠? 그 거기서 나는 냄새가 나네요. 하, 여기다가 송송 썬 <laughs> 쪽파와 버터 한 큰술을 넣어서 볶을게요. 자, 여러분, 송송 썬 쪽파, 쪽파? <laughs> 쪽파를 넣고 빠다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. 빠다 한 큰술을 투하. 자, 빠다가 녹고 있습니다. 오, 스멜. 이렇게 파와 함께 송송 썬 파예요, 이거. 제 기준에서. 버터 들어가니까 뭔가 요리 냄새가 나네. 좋아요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볶은 자, 잔멸치와 참기름 한 큰술, 검은깨를 넣고 고루 섞어가며 볶겠습니다. 자, 잔멸치를 투하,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. 그래요, 검은깨 적당량입니다. 이게 적당량의 검은깨를 넣습니다. 좋아요. 여기다가 볶으면 레시피대로의 요리가 되겠죠. 진짜 맛있겠다. 자, 밥이 다 볶아졌습니다. 와, 미쳤다. 비주얼 진짜 오졌다. 나 사망하겠다, 진짜 이거 먹고. 피디님, 저를 요리왕이 될 사람이라고 불러주십시오. 보세요. 레시피북만 있으면 못하는 게 없다니까요. 뭐든 시켜보세요. 네, 전 이제 자신감이 붙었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맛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또 열심히 해서 만든 요리라서 더 맛있다 그런 게 있어요, 좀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, 음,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.
음, 간을 안 했잖아요. 간을 안 했는데 이미 간이 다 맞춰져 있어요. 왜냐면 그 멸치에 짭짤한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소금 간이나 이런 걸 안 해도 좋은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파가, 송송 썬 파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섞여 들어가서 아주 살짝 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하네요.
그러니까 도시락 싸가기 좋을 것 같아요.
도시락.
도시락용.
음, 음, 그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음, 음, 맛있어.
주말 아침에 어울리는 간단한 아침.
주말 아침. 계란밥보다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지만 그래도 나름 시간을 투자해서 먹을 만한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맛있네요. 멸치가 입안에서 춤을 추고 있어요. 잔멸치 볶음밥을 평가를 해보자면 한 세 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써니사이드업을 구독해주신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한 한 끼 되셨기를 바라고요. 저희는 다음에 더 맛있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